강아지를 위한 회복식, 특별식, 사료 꿀조합 영상을 소개합니다. 펠리쿠치나, 담무피자, 힐스, 듀먼, 로얄캐닌 등 다양한 사료를 활용한 레시피를 화이트보드로 쉽게 설명합니다. 5위입니다. 촉촉한 펠리쿠치나 반습식사료 오리 1.2kg, 신선한 오리고기로 만든 100g씩 개별 포장된 편리함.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에게 특별한 행복을 선물하세요. 담무 강아지 피자는 150g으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수제 간식이에요. 9,880원에 우리 댕댕이의 미소를 책임질 맛있는 피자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의 건강회복을 돕는 힐스 A, D캔 6개 세트. 수술 후나 회복기 반려동물에게 필요한 영양을 간편하게 공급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듀먼 강아지 저칼로리 자연화식 8팩으로 우리 아이 건강을 챙겨주세요. 맛있는 습식사료로 더욱 활기찬 일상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로얄캐닌 습식사료 5개 묶음, 소화 건강을 위한 다이제스티브 케어 파우치입니다. 든든하게 챙겨줄 수 있는 영양 가득한 식사로 반려견의 건강한 소화를 응원합니다.